뭐야? 뭐지? 뭐지?
어, 왜, 왜 모르지?
힌트 좀 더 주세요. 아, 언니 이건 아니죠. <laughs> 그러면 이 훈훈함을 이어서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볼게요. 퀴즈 톡! 북한 단어를 낼 테니까 우리 효은 씨랑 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남한 말로 이게 뭔지를 맞춰주시면 됩니다.
어. 어, 저 지금 약간 긴장돼요.
왜요?
사실 그래도 경력자잖아요.
<laughs> 왜요?
근데 저는 완전 북한 초보러여가지고 어제부터 잠을 못 잤어요.
음. 저도 사실 잘 몰라요. 우리
거짓말.
누구인가?
그리고 되게 귀여운 걸 가지고 왔어요. 북한말로 단묵은 무엇일까요?
음, 단묵, 젤리?
뭐야?
맞았어요?
맞았어. <laughs> 난이도 상이었는데?
어, 진짜요?
네.
달고 묵이라고 하면은 뭔가 좀 말랑말랑하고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젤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
어,
그리고 제가 또 젤리를 좋아해요.
어, 저도요.
북한어로 기름사탕.
기름 사탕. 기름이 칠해져 있는 사탕이겠죠? 엿?
어, 거의 가까웠어요.
정답?
네.
목캔디? 땡! 힌트를 네, 조금 주세요.
이게 정말 달아요.
음.
세 글자입니다. 사탕은 안 들어가요.
꿀사탕?
아니에요. 지금 은지 씨가 가지고 있는 베개 색깔이랑 좀 비슷해요.
정답! 달고나?
땡! 카라멜.
아, 망신이다, 망신.
<laughs>
<laughs> 제가 너무 사탕에 꽂혔던 것 같아요.
어, 그럴 수도 있어.
음, 아, 그럼 살짝 어려운 거. 북한어로 휴식일은 무엇일까요?
공휴일?
어, 뭐예요? 다 맞춰야겠다.
뼛속부터 지금 약간 남북의 창 디엔에이가 있나 봐요.
그랬나 봐.
이번에 제가 해볼까요?
네, 쉬운 걸로 부탁드립니다.
음, 물고기 떡이라고 하는데.
겨울에 먹는 거야?
네.
별빛이 내린다.
붕어빵이요!
땡!
뭐예요?
<laughs> 아, 뭐예요? 이거를 영어로 해보세요.
피시 케이크.
응.
자음 힌트.
이응, 미음.
아, 뭐지? 뭐지?
어, 왜, 왜 모르지?
힌트 좀 더 주세요.
아, 이거 주면 진짜 다 주는 건데. 떡볶이 안에 들어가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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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<laughs> 딩동댕.
어묵. 이거 거의 너무 막 구걸하면서 <laughs> 맞춘.
<laughs> 네.
자, 그러면 마지막 문제죠. 요게 이제 틀리셔야지 제가 가능성이 있는 거네요.
아, 네네네. 알겠습니다.
아, 아 이것도 너무 쉬운 것 같아. 효은 씨 처음 오신다고. 북한어로 차마당은 무엇일까요?
음, 주차장?
아, 언니 이건 아니죠. <laughs> 보고 왔죠, 이거.
어.
하지만 우리 준비해 오신 게 있으니까 문제 더 내주시죠.
어. 단조림.
조림이 또 너무 많잖아요. 꿀?
근접했어요.
엿도 아니죠.
연 아닙니다.
꿀엿 아니고 한 글자요?
음. 이거는 양식이에요.
어렵다.
<laughs> 빵에다가 발라 먹어요.
잼.
아, 딩동댕.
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어우, <laughs> 축하합니다.
어, 진짜. 북린이의 승리입니다. <laughs>
우리 북린이자 퀴즈 천재이신 최효은 씨 <laughs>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어요?
사실 이거 찍는다고 해서 저거 좀 긴장했거든요.
음,
그런데 또 정은지 리포터가 워낙 또 잘 이렇게 이끌어 주셔가지고 재밌게 끝났고 퀴즈도 진짜 재밌네요. 해보니까.
재밌죠?
아, 앞으로도 더 재밌는 컨텐츠 여러분께 어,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
네, 저도 함께해서 너무 좋았습니다.
음.
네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또 재밌는 거 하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. 구독자 여러분, 다음 달에 만나요.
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. 용서 못해.